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생명의 강과 함께 흐르기 책 중에서 17장 내용 중 일부를 소개하겠습니다. 17장 지속적인 자아 통달. 나는 마하 초한입니다. 여러분에게 일곱 초한 아래에서 일곱 광선의 나선 계단을 오르는데 도움이 될 또 다른 힌트를 주려고 왔습니다. 내가 이미 말했듯이 여러분은 스스로 창조한 영체들과 일곱 광선의 오용을 통해 인류가 집단의식 안에서 창조한 영체들을 대면하고 초월하는 여정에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다음 두 가지 사항에 대해 주의를 했으면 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항상 흘러가고 있는 성령의 본질에 대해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정지 상태의 영이 아닙니다. 그것은 멈춰있는 영이 아니라 항상 흘러가면서 영원히 자신을 초월하는 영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한순간도 결코 같은 상태로 머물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이 분리된 영체들을 계속 극복해 가는 과정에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전에 말했듯이 이것은 계속 새로운 자아와 새로운 영체를 만들어 간다는 의미입니다. 48단계에서 96단계 의식 사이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임무는 진실로 자신의 공동 창조 능력을 실험하고 일곱 광선으로 실험하면서 일곱 광선에 어느 정도 통달한 자아를 형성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정적인 영체를 만드는 것이 아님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성령과 함께 흐를 수 있는 자아를 만들고 있습니다. 영체를 완벽하게 만들기. 지구의 거짓 교사들은 48단계 이상으로 오른 사람들, 이원성에 빠지지 않은 사람들, 진실한 영적인 구도자들이 막다른 골목으로 들어가 성장이 정지되고 점점 더 깊은 분리로 떨어지게 만들 수 있는 많은 교묘한 계략을 세워왔습니다.
교묘하게 변형되어 사용된 주된 계략 중 하나가 여러분이 분리된 자아와 영체를 창조할 수 있고 그들이 정말로 영적인 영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 담화에서 가르친 내용에 비추어 볼 때 이것은 물론 에고와 타락한 존재들, 분리된 영체들이 가진 지고의 꾸밈을 알고 있습니다. 분리된 영체는 분명 죽게 되지만 그것은 불멸을 꿈꿉니다. 그 영체는 어떤 조건에 부합한다면 신이 자신을 받아들이고 따라서 그리스도의 결혼잔치에 들어갈 수 있다는 꿈을 꿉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하늘나라에서 내려온 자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하늘나라로 올라갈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늘나라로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의식하는 자아입니다. 그러나 의식하는 자아가 분리된 영체라는 뱀의 허물을 벗어버릴 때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땅을 기어다니는 거짓된 뱀의 영체들은 자신들의 교묘한 논리로 여러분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신처럼 되리라 생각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올림퍼스 산의 그리스 신들은 그들의 책략이나 분쟁들을 살펴보면 별로 높은 존재들이 아니었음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이들은 분리된 자아를 창조하여 불멸을 얻으려고 했던 타락한 존재들을 상징합니다. 하늘나라에서 내려온 순수 의식 외에는 그 어느 곳도 하늘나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세속적인 기준이나 다른 기준에서 아무리 완벽하다 해도 여러분은 이 분리된 영체들을 데리고 절대 하늘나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완전함에 관한 그릇된 관점. 이제 분리된 영체의 문제를 알겠습니까? 분리된 영체는 실제로 성장하고 확장되면서 어떤 의미에서는 그 자신을 완전하게 만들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종교나 영적인 가르침에 들어가 가르침을 계속 실행하면 언젠가는 완벽한 상태, 어떤 궁극적인 상태에 도달하여 하늘나라에 들어가도록 허락된다는 이상을 마음에 품을 수 있습니다.
또는 깨달음을 얻거나 정해진 어떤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정적이고 완벽한 자아를 구축하는 것을 통해서는 구원받지 못하고 깨달음도 얻지 못하며 상승하지도 못합니다. 하늘나라의 완전함은 대부분의 인간 존재가 생각하는 완전함과는 다릅니다. 사람들은 완전함을 정적인 것으로 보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어떤 것이 이미 완전하다면 그것이 어떻게 더 향상될 수 있겠는가 하고 생각합니다. 뱀의 마음은 향상될 가능성이 있는 것은 완전하지 않다고 추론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뱀의 마음에서 자유롭기에 진정한 완전함이란 영과 함께 흐르는 것임을 압니다. 유일한 궁극의 상태는 창조주 수준의 자기의식이지만 여러분이 지구의 육화에 있는 동안에는 그 상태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또한 여러분이 지금 사는 구체보다 더 높이 있는 모든 구체의 입문을 통과하기 전까지는 그 상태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창조주의 의식 수준에 도달하는 것은 지금 당장 염려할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창조주 의식조차 정지해 있지 않습니다. 창조주 의식이 계속 정지해 있다면 어떻게 창조주가 자신의 존재로부터 형상의 세계를 창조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정지해 있지 않습니다. 완전함은 끊임없는 자기 초월입니다. 이것이 완전함에 대한 진정한 정의입니다. 이것이 성령이 완전한 이유입니다. 성령은 지속해서 무한히 자신을 초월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령은 항상 낡은 뱀의 허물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상태로 초월하기에 결코 낡은 것을 고수하지 않습니다. 이 점을 잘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완전함에 대한 고정된 정의를 따라 어떤 완전한 자아를 창조할 목표로 일곱 광선의 여정을 가는 것과 매우 유연한 자아를 창조하여 성령과 함께 원활하게 흐르며 끊임없이 자신을 초월하며 96단계 너머로 가는 목표를 가지는 것에는 매우 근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